삼십사 번 문제 볼게요. 자, 그림과 같이 대각선의 길이가 나와져 있어요. 그때 둘레 길이도 나와 있습니다. 그때 직사각형의 넓이네요. 그러면 한쪽을 x라고 하시고 한쪽을 y라고 놔주세요. 그 다음에 진행해보자. 대각선이고 얘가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십오의 제곱 하나 나왔죠. 두 번째, 둘레 길이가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x 플러스 y가 두 개 있죠. 여기 하나 더 있죠. 걔가 바로 사십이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필요한 걸 잘 보세요. 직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? 가로 곱하기 세로죠. 그래서 필요한 건 얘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얘네들이 동시에 들어있는 곱셈 공식이 하나 있습니다. 뭐 있어요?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라는 공식이 있죠. 이거 씁시다. 자, 그럼 계산해 줄 게 있어요. x 플러스 y는 이십일이라는 거. 그 다음에 얘도 계산해 줘야 되겠죠? 십오 곱하기 십오 합시다. 오, 이십오, 칠, 오, 일. 이백이십오가 되겠네요. 자, 진행할게요. 대입하면 됩니다. 이백이십오는 자, 이십일의 제곱이에요. 얘가 이십일이니까 또 계산해. 이십일, 이십일. 그 다음에 이, 사. 아, 사백사십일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이항합시다. 그럼 이엑스와이는 사백사십일 빼기 이백이십오, 육인 거고 삼 대서 일, 이, 아, 이백십육. 그럼 엑스와이는 얼마? 백팔이 되겠네요. 됐어요. 그래서 답은 백팔이 정답입니다.